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오월 칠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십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아멘. 이사야 십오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압의 불의함에 대한 경고와 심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교만으로 인해 그들은 스스로를 하나님보다 위에 두며 하나님이 자신들을 어찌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모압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분노하기도 합니다. 결국 모압은 하나님이 경고하셨던 것처럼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변화된 자, 믿음으로 살아가던 적은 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 모두 심판의 고난을 겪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는 관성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살아왔던 대로, 해왔던 대로 계속 살아가려는 모습입니다. 변화하고 성장하기보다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을 따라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삶의 관성입니다. 우리 또한 이 삶의 관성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듣지 못하는 자가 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늘 변화하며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야 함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심판을 통해 세상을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심판으로 정결케 되는 것이 아닌 믿음과 은혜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변화되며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